예전에는 아무 말가 없이 그냥 평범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친구들과 하는 그냥 평범한 브롤을 올리고 있습니다.
나 그런 걸로 해야지.
요즘은 평범한 치-, 지금 상률이라는 친구와 저랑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평범하게 한번 지금 상률이가 승, 승급전이라고 하니 정말 못하는 놈으로 가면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대로 가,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좋아요.
아이고, 망했네요. 똑같은 스킨이 있어요. 스킨 받네요.
저 판은 돌리고 일단 저기 전설, 전설이 있으니까 일단 각 좀 봐줍니다.
전설 있어요, 전설?
자, 여기 전설이 어, 아 잠깐만요.
아, 아, 아.
상률씨 너무 빨리 죽인, 너무 빨리 죽는 거 아닙니까? 어, 이렇게 해주고, 아 잠만, 아니씨 너 뭔데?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지금 저, 지금 여러분은 제가 싹프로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저한테는 궁이 있습니다. 가자! What the
애들이.
방금 죽을 뻔했고요.
레드 와이파이. 긴급전. 긴급전.
오,
벨리씨!
상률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죽어버리셨군요.
아니, 저, 저 리코 죽였어요.
아, 그건 좀 한, 한 거긴 한데. 컷! 아, 잠만요.
아니, 오빠는 이거 왜 방어가 안 되는데?
자, 억까 인정하고요. 자, 다음 판 돌려봅시다.
봅시다. 그럽시다.
자, 일단 인생은 각이라고 제가 모티스로 싹 캐리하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끝나면은 바로 이거 승급전 끝나면은 바로 다이노 하차 사고 바로 갑니다.
네, 일단 위에 쉐이드 있어서 일단 망한 것 같은데.
아니, 꼭 현질러 뜨셨고요.
일단 쉐이드 있어서 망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거 현질러도 떴어요, 현질러.
아, 현질러인가?
로사 있어.
현질러 맞아? 물음표?
아니, 로사 있잖아. 야, 로사 왜 안 했어?
각 좀 봐주고! 마키! 아! 에이씨, 음.
아, 아, 살려줘. 아.
네, 일단 상률씨가 두드려 맞고 결국엔 죽었습니다. 어디 있니?
아이고, 쉐이드군요.
인생은 각이다! 이게 바로 모티스.
갑니다. 아, 마이크가 망했어요.
아, 잠깐만.
아니, 뭐하는.
자, 일단 위로 올려주고요.
아, 오지마, 오지마.
헛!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왜 안
자, 상준씨가 빡쳤습니다. 원래 인생각이라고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막 치는 내 거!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로사 일로 와.
한 번 더 가지고 각 봐줍시다. 각, 각, 각. 어, 킬각. 어, 잘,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맛있게 먹고요. 자, 잠깐만요. 네, 화면 정화 좀 했습니다. 어, 저기 위에
아니, 아, 왜 안
사케리.
야, 로사 엇가예요. 로사 엇가예요. 이거는 판정 제한입니다.
잠깐만요.
로사 엇가예요.
하! 이것이 바로 모티스. 아, 잠만. 아니, 님 뭔데? 님 뭔데? 아! 하!
바이오. 이따가 합시다.
네. 자, 조금 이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빠이요.
자, 오 분만 하고 있을게요.
네. 그러면 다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빠이빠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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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응? 응?
Legendary.